새로운 기회가 오고 하반으로 가면 갈수록 닫힌 문이 그냥 스스로 열리는 거야. 때를 기다리셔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말썽 부리던 것들이 안 됐던 것들이 자연적으로 열려 있을 거예요.
네, 이천이십오 년 띠별 운세 중에 또 제일 좋은 나이를 여쭤볼 건데요.
음.
이번 띠는 원숭이띠입니다, 선생님.
아, 예. 을사년에 그 원숭이 이제 삼재가 나가고 새로운 기회가 오고 묻어놓고 덮어놨던 것들을 이제 활기치고 나가는 그런 이제 세상이 됐거든요.
네. 네.
원숭이 띠 분들이 다른 띠들은 더 괜찮았어요. 말삼재에 들어서서 조금 이제 우환을 끓고 버거워하는 분들이 조금 많기는 하나 그래도 보편적으로 좀 괜찮았는데 경신생 올해 사십육 세 되는 분들이 삼재가 끝나질 않아. 그래서 그냥 신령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프지 마라. 몸이 아파서 아픈 게 아니라 힘들어하지 마라 이 소리예요. 팔십 년생에 그 사십육 세 경신생 분들은 애한, 우환이 많아요. 참 노력은 가상하나 뜻이 닿지를 않아. 고통이 물 흐르듯이 흐르는 운세를 가진 분들이 많으세요. 잘 되면 무척 잘 되지만 거의 허덕허덕허덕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삼재가 끝나지 않는다는 거는 삼재만큼 힘들다는 소리예요. 올해도 이렇게 역경 속에서 빛을 보겠다고 꽃을 피우겠다고 애쓰는 모습이 가상하니까 신령님이 아프지 마라 이렇게 말, 위로의 말씀을 전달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삼, 사월, 오월달, 유월 안쪽으로는 무난하길 바라셔야 돼.
좋은
무탈하고 무난하길 바라셔야지 여기에서 뭔가 변화하고 움직이길 바라시면 힘들어질 수 있어요. 회복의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릴 수 있어요.
네.
직장을 옮기고 싶어도 사업을 전환해보고 싶은 것도 뭐 예를 들어서 뭐 이혼하고 싶은 것도 누구를 만나고 싶은 것도 조금 참고 자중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야만이 내가 하반에 오고 내년에 오는 운수를 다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지금은 내가 아무리 두들겨도 이게 뭘로 어, 되어 있는지 열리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아 이제 삼재도 끝났고 그래서 내가 뭐 활동을 해보고 나이도 사십육 세고 뭔가 되지 않을까 이런 마음으로 두드렸다가는 망조난다는 얘기야. 그래서 시간이 좀 더 흐른 다음에 양력으로 유월 지나고 칠월이나 팔월에 들어서서 생각한 거 계획한 거를 하셔야 실수가 따라오지 않는다는 얘기죠. 하반으로 가면 갈수록 닫힌 문이 그냥 스스로 열리는 거야. 죽자 사자 내가 쫓아간들 내가 열으려고 한들 안 열리거든. 그 때를 기다리셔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거짓말처럼 쉽게 진짜 거짓말처럼 말썽 부리던 것들이 안 됐던 것들이 자연적으로 열려 있을 거예요. 한번 그 시절을 한번 보세요. 분명히 얻고자 하는 거, 이루고자 하는 것들이 이루어질 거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